이거 나도 원했어요.
어. 자, 어디 우리 뭐 재밌는 거 뭐 있을까?
내 자리?
어, 일로 오세요.
내 자리는 저기 아니에요?
어, 이런 거 좋아, 이런 거 좋아. 응.
너무 소외시키나?
<laughs> 즐거웠던 한때 이런 느낌.
너무 그런가?
근데 너무 열, 안 열렸잖아, 수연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내가 이쪽에 있으면 내가 수연이가 오히려 더 열리니까.
네, 좌측으로 우리 저희 기준에서 좌측으로도 한번 이렇게 보여주시고요. 이쪽에 네.
또 뭐 계속 바꿔볼까요?
네.
자,
자, 오른쪽도요. 오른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
오른쪽, 오케이.
오른쪽도요. 좋습니다. 자, 저희가 이렇게 해서 포토 타임을 가져보았습니다. 자.